그러면 이제 두 번째 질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그러면 아까 말씀하신 오행, 이 타고난 재능, 그러니까 타고난 재능을 사주팔자에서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네, 네, 네.
그러니까 기준은 저희가 만세력을 보잖아요.
타고난 재능을. 네. 네.
만세력을 봤을 때 보통 이게 뭐 색깔별로 보거나 뭐 목화토금수로 보기는 하는데 이거보다는 조금은 좀 더 깊이 있게 볼 수 있는 방법? 그렇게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시겠어요?
네. 네. 이제 근데 공부를 하신 분들은 지금 제가 이제 사용하는 그 용어가 익숙하실 텐데, 만약에 그게 익숙하지 않다 했을 때 가장 쉽게 보실 수 있는 방법은 이제 수, 목, 화. 그래서 검은색, 초록색, 빨간색.
네.
예. 이거 너무 쉬운가요?
<laughs> 네, 아니요.
이거 <laughs> 잠깐만.
수생목, 목생화?
이거 커트.
이 개념인 거죠.
<laughs> 예.
수가 화로 가는.
질문만 다시 한번 해주시면 안 될까요?
네.
<laughs> 예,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 다른 게 아니라, 그러니까 만세력에 보았을 때 일반인들이 뭐 색깔별로만 되어져 있고 글자로만 되어져 있는데 여기에서 타고난 재능을 뭘로 볼 수 있는 거예요?
예.
아까 설명하셨던 게 오행이라고 말씀하셨으니까 그 오행에
네, 네.
월에 맞는 오행이 갖춰져 있느냐.
월에 맞는
네. 보통 그 겨울하고 봄에 태어난 사람들은요, 수목인데요.
네.
주로 겨울이 수고 봄이 목이에요.
네.
그래서 봄에 싹이 나듯이 처음에 시작하는 그런 철학이라든지 감성이라든지 인문학이라든지 사회라든지 어학이라든지 이런 사회 전반에서의 맨 첫 시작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이런 아이디어를 측면에서 굉장히 뛰어나요. 그래서 그거를 오행으로 보면은 수, 목, 수생목 정도로 해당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목왕하면은 다른 계절에 태어났어도 약간 이런 분야에 문과적 자질이 좀 뛰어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으로 넘어가면 이제 봄에서 여름으로 가는 학생들은 보통 교육이나, 왜냐하면 목을 성장시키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아이들을 키우는 것도 돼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뭔가 가르치거나 전달하거나 이런 능력이 뛰어나요. 그리고 조직을 운영하는 계속 성장시키고 키우는 거니까 조직을 운영하는 그런 리더십이라든지 소통력이라든지 논리력이라든지 설득력 이런 분야에 좀 많고요. 그래서 홍보, 광고, 뭐 행정 뭐 이런 분야에 많이 포진해 있습니다.
아, 그렇다면 화로 간다라는 건 여름으로 간다는 거고 대외 활동력이 좀 왕성해지는 그런 기질을 타고났다 이렇게 해석하면 될까요?
네. 네, 네, 그렇죠. 예.
여름생들은?
예.
<laughs> 네.
그다음에 이제 여름에서 그럼 또 가을로 가면은 나무가 자라서 울창해진 다음에는 열매를 맺잖아요.
네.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그 목생활을 계속 하다가 이제 전문성을 발휘하게 되는 그런 레벨 단계까지 올라간 거죠.
네. 음.
그래서 그 사람들은 약간 뭐 금융, 과학, 기술 그런 쪽에 특화되어 있어요.
음.
그래서 그분들은 아무래도 경쟁은 좀 치열하죠. 가을생이라는 것 자체가 주변에 잘하는 사람들이 많이 포진되어 있고 산업도 많이 발달된 사회고 그래서
음. 음.
그래서 맞아요.
프로페셔널하는 사람들이 많죠.
예.
음.
예.
그래서 저는 가을생, 겨울생들을 봤을 때 안쓰럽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예.
아, 그게 그 화극금이라고 얘기할 수
해요.
그렇죠.
그렇죠.
있죠. 예,
예, 예.
그렇죠. 음.
오미월에 뭐 금융이라고 하면은 신유로 가게 되면은 과학기술로 바뀌니까요.
네. 그래서 이게 앞에서부터 꾸준히 되어져 왔어야 성공을 할 수 있는
예.
맞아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참 저는 봄생이거든요. 봄생으로서 저는 저만 아, 이런 인간관계에 부침이 있고 힘든 줄 알았는데 그 가을생, 겨울생 보면서 아, 정말 삶이 힘들었겠구나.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하는 편이에요. 요즘에는 명리학을 배우면서.
음. 네.
네.
제가 술월생인데 술월에 그 굉장히 집약이 되고 산업적인 그런 환경 안에서 그 계층이 많이 나눠지잖아요. 그래서 그 서비스 사업을 하는데 때밀이부터 의사까지.
그렇죠. 음. <gasps> 그러니까요.
예, 서비스가 의사의 서비스도 어쨌든 사람을 치유하는 거고 미용도 사람을 이쁘게 하는 거잖아요.
음. 네.
그렇죠, 그렇죠.
가꾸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같은 월인데 그러면 이 같은 월에서 이렇게 많이 분파된 건데 뭘로 그러면 내 아이의 사주 아니면 다른 사람의
음.
네.
사주를 콕 집어서 결정할 수 있을까요?
네.
그건 우선은 일간이라고 아까 말씀하신 거
음.
아, 네.
맞으시죠?
계절별로.
지지가 이제 지지는 그 사람이 타고난 환경인 거고요.
네. 네.
천간은 그 아이가 그 사람이 하고 싶은 거예요.
네. 네.
추구하는 것. 그러면 어렸을 때부터 타고나서 그거를 계속 하다 보면은 그 분야에 특화될 수밖에 없거든요.
음. 음.
그러면은 사실은 가을에 태어났어도 문과적 성향을 가질 수 있는 거고요.
그렇죠.
음.
봄에 태어났어도 이과적 성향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하는 일이 이제 그런 것들을 판별해서 어떻게 융복합시켜서 어떤 분야로 추천해 주는지를
음.
그,
봐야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후천적인 거는 주로 이제 천간을 보고요.
음. 네.
예, 천간에 그러면 쉽게 말씀드리면 수, 목, 화면 그 문과적 성향이 좀 더 강하다고 보시면 되고, 천간이 화, 금, 수 이렇게 흐르면 아무래도 문이과적, 예체능적이라든지 그런 혹은 금융 쪽 이런 쪽이 적성에 맞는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음.
그럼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대운도 영향을 주겠죠?
대운이 입시 혹은 그 전에 초년의 대운이요, 영향을 많이 미치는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도 그렇고, 예.
음. 네네네네. 네. 저도 그렇고.
아, 그러면 대운을 뭐 10년으로 따지면 아니 20년 정도로 보면 되나요?
네.
아니면
그쵸. 진로적성에 적용되는 부분으로 봤을 때는 한 20년 정도가 영향을 미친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태어나서 한 20살 때까지.
네네네.
어.
음.
그러면 요때 만들어진 걸 평생 쓴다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네. 그렇죠.
어.
바뀌기도 하죠.
예, 그러겠죠?
그쵸. 아, 요즘에
예, 예,
어.
직업군들이 너무 다양하잖아요.
예, 예.
네.
음.
네.
그거는 이제 지지의 그 합충 변화로 볼 수 있는데, 저희가 지금은 이제 아이가 이제 그 같이 전공을 선택하는 입장에서 너 나중에 이거 바뀔 거다를 굳이 미리,
음. 음, 음. 음, 음.
맞아요.
예. <laughs>
음.
그게 합충 변화가 삼합, 방합, 충과 충기 뭐 이걸 같이 봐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네. 그렇죠. 이제 삼합이 되어 있는 친구들은 보면은 뭔가 하나를 시작했어도 하다가 또 다른 뭐 노래만
그렇죠.
네.
하는 가수도 있지만 가수에서 뭐 매니지먼트도 만들고 작곡도 하고 뭐 하다가 큰 뭐 매니지먼트사를 만든다든지 박진영처럼 그런 사람들도 있잖아요.
자꾸 그렇죠. 네.
그렇게 삼합 같은 경우는 한 가지를 하다가도 분야를 넓혀가는 게 되고, 방합 같은 경우는 보통 그 자기 세력이 있어서 그 안에서 큰 변화 없이 안정적으로 뭐 가족의 뭐 유업을 잇는다든지 친척들과 이렇게 한다든지, 제주도 같은 경우는 사실 그런 문화가 괸당 문화라고 해서 친척들끼리 많이 끈끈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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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씨족사회라.
그래서 방합을 진짜 많이 봤어요, 주변에서.
<laughs> 아, 정말요?
네, 네.
오. <laughs>
그리고 이제 육합 같은 경우는 사회에 나갔을 때 서로 끌어주고 당겨주는 그런 선후배 관계가 많고, 예, 그런 것들은 이제 운에서 저희가 볼 수 있는데, 보통 뭐 육합이나 이런 것들은 사회에 나갔을 때 많이 보고요.
예. 음.
그리고 삼합이 되었을 경우는 어떤 특수와 자질, 특기 이런 것들을 잘 살려주면 나중에 살아가면서 좀 도움이 되겠죠. 첫 스타트가 되니까.
그러니까 이게 학부모들도 요즘엔 아이들도 사회 초년생들도 많이 보거든요.
예.
AI로 이 사주를 되게 많이 보더라고요.
사주. 예.
학부모들이 봤을 때 저희보다 이 전문적인 용어를 쓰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졌고 육합, 방합 뭐 이런 것들을 너무 아시는데 아시는 거에서 멈추지 말고 아이들한테 어떻게 적용을 시킬 수 있을지를 여러 모로 도움을 주셔가지고 적용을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laughs> 네. 예.
예.
그리고 이제 그 지지가 환경이 그 영향을 많이 미친다고 했는데 이제 월지를 중심으로요.
그렇죠.
그 옆에 있는 글자들이 제가 아까 맨 처음에 말씀드렸던 뭐 그 문과적 성향과 이과적 성향이 있었잖아요. 그게 사실 많이 섞이거든요. 그래서 많이 영향이 미치기 때문에 그거를 같이 보셔야 되는데 보시다가 어려우시면 이제 상담 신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laughs>
저희도 어떤 식으로든 아이들한테 이 길로 돌아가는 것보단 이쪽 길을 선택했을 때 짧게 갈 수 있고
네. 음.
맞아요. 예.
그러한 시행착오를 덜 겪게 하기 위해서 저희도 이 공부를 하고 이렇게 자리를 만들었기 때문에 여러모로 저희한테도 공부도 되고 또 진로 적성하는데 아이들한테도 시행착오도 덜 겪고 도움을 많이 줬으면 좋겠어요.
음. 음. 네.
네.